자, 다음 순서는 축구 사용 설명서인데요. 오늘은 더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와, 이 골이 이렇게 들어가네. 아, 선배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전국 1등 뭘 그렇게 열심히 또 보고 있습니까?
네.
게임하고 있어요?
아니요, 게임 아니고 슈퍼매치 영상 찾아보고 있었어요.
열심히 예습을 또 하고 있군요.
네.
어떻게 보면 복습이라고 볼 수 있죠. 어마어마한 경기가 비가 오는 가운데 펼쳐졌습니다.
음.
4대3 슈퍼매치. 비가 오는 날 차두리 선수는 은퇴식을 하고 서울과 수원이 어마어마하게 맞붙었던 역대 최고의 슈퍼매치였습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이번 주제는 슈퍼매치 관련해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진도는 그걸로 나가보도록 하죠.
네.
따라오세요.
네.
아직도 저는 더비의 감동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원래 더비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같은 지역 내에 팀들의 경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수원과 서울이 왜 더비가 된 건가요?
더비는 원래는 이제 로컬 경기, 그러니까 인근 지역 팀들 간의 대결을 더비라고 부르는 게 맞긴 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더 확장된 의미로 쓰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라이벌 매치 같은 경우에도 더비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음.
같은 지역을 연고로 하는 두 팀의 라이벌 경기, 예를 들면 북런던 더비, 맨체스터 더비를 대표적인 더비로 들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는 좀 확장을 시켜서 로컬 더비뿐만 아니라 지역을 떠난 라이벌 간의 치열한 대결을 뜻하는 용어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좀 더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요.
네.
K리그엔 이거 말고 또 어떤 더비들이 있을까요?
K리그에는 정말 대단한 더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선재 아나운서가 조금 전에 물어봤던 슈퍼매치, 수원과 서울의 대결이 대표적인데요.
네.
FC 서울의 전신인 안양 시절부터 이어진 더비입니다. 슈퍼매치. 당시에는 지지대 더비라고 불렸어요. 수원과 안양 간의 지지대 고개를 사이에 두고 일본 국도를 타고 양팀 팬들이 오가면서 치열한 전쟁을 펼쳤었는데 2004년에 안양 LG가 연고지를 서울로 이전하면서 수원과 또 다른 느낌의 라이벌 구도가 생겼고 엄청난 증오의 감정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2008년부터 두 팀의 대결을 슈퍼매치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저는 안양 시절부터 이어져 온 더비인지 처음 알았는데요.
네,
근데 슈퍼매치답게 올 시즌엔 또 유난히 골도 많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올 시즌에는 정말 골 폭죽이었어요. 지금까지 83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두 팀 사이에 가장 많은 골이 발생한 경기가 바로 이번에 펼쳐진 슈퍼매치였습니다. 피파에서도 인정을 한 게 이 서울과 수원의 슈퍼매치 같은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최고의 더비 매치다 이렇게 소개를 했었어요.
음, 네.
그리고 참고로 슈퍼매치 말고도 K리그는 아주 치열한 더비, 또 피파에서 소개했던 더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바로 포항과 울산의 동해안 더비 맞죠?
오, 어떻게 알아요?
동해안 더비가 그래도 한국 축구계에서 가장 오래된 더비라고 들었거든요.
정확합니다. 가장 오래된 더비라고 불렸던 매치가 바로 이 동해안 더비인데, 포항과 울산이 그 경상도의 동해안 쪽에 인접해 있잖아요. 오래된 K리그의 명문 팀들이기도 하고 두 팀 사이에서는 굉장히 치열한 명경기가 역대 많았습니다.
어떤 명승부들이 있었죠?
뭐 많은 축구 팬들이 잊지 못하시는 게 1998년에 플레이오프 대단한 대역전극이 펼쳐졌었고요. 또 2013년에 펼쳐졌던 마지막 라운드의 경기, 타이틀 결정전으로 펼쳐졌었는 그 경기는 뭐 K리그 역사상 가장 극적인 경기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후반 막판에 정말 경기 끝나기 직전에 농구에서 버저비터라고 그러죠.
네.
포항 김원일 선수의 극적인 골로 0대 0에서 1대 0 스코어가 됐고 포항 시민들, 포항 서포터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음.
김선재 아나운서에게 슈퍼매치와 동해안 더비에서 얘기를 해줬는데 사실 얼마 전에 봤었던 FA컵 결승전 있잖아요.
네.
그 직관했던 경기도 K리그에서 아주 유명한 더비입니다.
경인 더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제가 처음으로 거의 제대로 직관을 한 경기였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들었는데 경인 더비에서 유독 골이 참 많이 나왔다면서요.
맞아요. 경인 더비가 생긴 이후로 양팀 사이에서는 0대0 승부가 별로 없었습니다.
음.
두 팀 사이에는 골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네.
특히 축구에서 가장 짜릿한 스코어로 불리는 3대2 경기가 2012년부터 13년까지 두 시즌 동안 3경기 연속으로 탄생하기도 해서 양팀 팬들이 어마어마한 짜릿함을 또 느꼈습니다.
음. 근데 이 3대2 스코어를 펠레 스코어라고 부르잖아요.
네.
왜 그렇게 부르는 거죠? 네.
네, 축구 황제 펠레가 3대2 그리고 한 골차 승부가 가장 짜릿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있었는데 그때부터 펠레 스코어라고 불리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런 수도권 더비 말고 또 다른 더비들은 뭐가 있을까요?
모기업이 같아서 생긴 제철가 더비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현대가 더비도 몇 개 있고요. 또 동해안 더비와 함께 대표적인 로컬 더비로 꼽히는 전북과 전남의 호남 더비도 있습니다. 이 전북과 전남은 같은 지역, 호남 지역을 공유하고 있다는 공통점뿐만 아니라 1994년에 창단을 같이 했다는 공통점도 있어요. 그리고 묘하게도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음.
아주 치열하게 맞서고 있기 때문에 양팀 간의 팬들은 굉장한 재미를 느끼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K리그도 정말 많은 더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직관할 때는 이런 더비 경기들을 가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현장에 가서 보면 양 팀의 더비 관계가 있는 사이에서는 굉장한 치열한 의식이 현장에서만 느껴지거든요.
음. 네.
TV 화면으로는 볼 수 없는 그 느낌을 꼭 많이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K리그 더비들을 공부하다가 또 생각이 난 건데 다음 주에는 해외 축구 더비들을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네. 해외 축구요.
네.
제가 김선재 아나운서한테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걸 가르쳐줬잖아요.
네.
뭐 과외비 같은 거 없습니까?
고액과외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건 별로 안 했지만 제가 이 애정과 존경심과 이런 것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형태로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다음 주까지 생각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질적인 게 아니잖아요. 꼭 생각해와요. 그 숙제입니다.
네. 네.
어떤 것으로 보은을 할 것인가.
네.
이거 하루 종일 이제 축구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거 너무 공짜가 왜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 시간엔 저희가 해외 더비 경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축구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축구 사용 설명서는 계속됩니다. 쭉!
네, 축구 사용 설명서 잘 봤습니다. 그 K리그의 슈퍼매치뿐 아니라 치열한 더비 경기가 많다는 것도 알게 됐는데 그나저나 결국 그 개컵을 받아내셨어요.
아니요, 그거는 전혀 인과관계가 없는 거고요.
과외비로. 아니, <laughs>
그냥 김선재 아나운서가 그냥 존경심을 담아가지고 제가 강아지 좋아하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뭐 조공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장현 아나운서 요즘 제 책상에 올려놓는 게 좀 부족해 보이나요?
네. <laughs> 아니, 저 잘 올려놓잖아요, 선배님.
그러니까 요즘 뭐 사탕 하나 놓고 가고
네.
아니, 휴가 가면 책상 닦아놓고 이런 거 하잖아요.
이러더라고요. 예.
아니 근데 보통 강아지 컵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개컵이라 그래요.
<laughs>
네, 그렇군요.
동물농장 MC니까요.
<laughs>
정확한 용어 쓰고 있는 거니까.